나는 기쁨과 축복 속에서 태어났습니다. 세상에 첫 발을 내딛던 순간 친구들과 함께한 즐겁던 등하굣길. 하지만 학업에 지쳐 돌봄의 손길을 느낄 새도 없이 느리기만 했던 시간은 점점 더 빨라졌고 어느덧 나는 어른이 되었습니다. 어른이 된 나는 일에 치여 살면서 바쁘단 핑계로 부모님을 살피지 못했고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했습니다. 아이를 낳고 기르며 살다 보니 영원할 것 같던 나의 시간은 어느새 황혼을 바라봅니다. 이 모든 시간, 나의 인생, 나의 삶. 당신과 함께여서 행복했습니다. 내 생의 전 주기, 인생의 응원군. 우렁각시.